할렐루야. 일월 이십일 야곱의 우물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허락한 야곱의 우물을 통해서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여호와여, 오늘도 주님을 의뢰하고 주님을 찾아 나왔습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나온 것처럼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오늘도 그 생수의 말씀을 먹지 않으면 내 영혼이 갈하여 죽게 되오니 주여, 이 시간 내 눈을 들어 주의 귀한 법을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그 생명의 말씀이 오늘도 죽어가는 내 영혼, 병든 내 영혼 살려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해야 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팔 장 일 절로 십일 절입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 우리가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일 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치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이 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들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맛에 치기, 라못 치기를 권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라 하는지라.
자, 아사도 그랬어요. 아버지 그 아들 여호사밧도 닮은 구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담의 후예들이 가지고 있는 어렵고 힘든 때는 바짝 주님을 붙어 겸손하게 주님 없이는 못 삽니다. 나는 다윗이 처음 택한 길을 가겠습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그리고 태평성대를 이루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대요. 여기서 분별력을 잃어서 북왕국 이스라엘 아합 가문과 혼인을 통해서 인척관계를 맺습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이 사마리아로 내려가 아합 왕에게 극진한 대접을 받습니다. 그때 흐뭇해 있는 여호사밧 왕에게 아합 왕이 라못에 가서 함께 전쟁을 하자고 꼬드깁니다. 근데 이 여호사밧의 반응을 보세요. 당신과 나는 다름이 없고 당신 백성과 나의 백성도 다른 것이 없으니 내가 함께 올라가 싸움하겠다. 아, 실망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저는. 아, 내가 그토록 흠모하는 아, 여호사밧 왕이 어떻게 이렇게 예, 타락의 언어들을 쓸 수 있을까? 사 절로 십일 절입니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사백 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하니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아직도 아믈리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였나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시니 하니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 광장에서 각기 보좌에 앉았고 여러 선지자들이 그 앞에서 예언을 하는데 그나아나 그나아나는 그나아나의 아들 히드기야는 철로 뿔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합 사람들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였다 하셨다 하고 여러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다 하더라. 미가, 미가야가 미가야를 불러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되 이르되 선지자의 말이 하나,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 말하니 청컨대 당신의 말, 마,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 여호와 내 하나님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참 어, 많은 예언자들이 있고 선지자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예언자들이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은 시대를 불론하고 아주 희소한 것 같아요. 역시나 여호사밧 왕은 달랐어요. 내가 왕과 같이 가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뜻을 물읍시다. 박수를 치고 싶어요. 그랬더니 이 예, 아합 왕이 우리에게 사백 명의 예언자가 있으니 그들에게 물어봅시다. 그때 그들이 올라가소서, 길르앗 라못을 치소서, 하나님이 당신의 손에 맡겼습니다. 그 미심쩍은 여호사밧 왕이 이 사람 말고 다른 예언자 없습니까? 있습니다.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항상 내게 좋은 말은 예언하지 않고 나쁜 말을 예언하기에 내가 그를 미워하여 멀리 두었습니다. 그때 여호사밧 왕이시여 그러지 마소서. 그를 불러다가 우리가 하나님의 예언을 들읍시다. 그래서 두 사람이 왕복을 입고 성문 어귀에 나가 사백 명에게 다시 묻습니다. 그때 오늘 본문의 히드기야라는 선지자가 철죽창을 만들어서 그에게 보이면서 올라가소서, 이것으로 길르앗 라못 사람들을 쳐서 다 진멸할 것이니 올라가소서.
근데 늦게 늦게 이제 그 하나냐가 사람들의 손에 의해 불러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 좋은 것만 말할 수 있죠. 나에게 아픈 말 하는 사람 미워하고 멀리하는 것은 어리석음이에요. 나에게 아픈 말하고 나를 상처기를 내는 사람들이 사실은 좋은 사람일 수 있어요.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을 옆에 두면 나중에 그 끝이 너무 안 좋습니다. 저는 이 일 절에서 십일 절을 묵상하면서 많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나에게 하나님의 뜻을 마음 아프도록 들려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나님은 목사님 이거 원하십니다 하고 깨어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나냐는 그 간신배 부추기는 말이 있잖아요. 제발 좀 좋은 말만 해달라고 했더니 나는 하나님 말씀만 한다. 자, 일 절에서 십일 절 사이에서 찾을 수 있는 영적인 비결은 뭡니까? 아무리 인간적으로 친밀해도 늘 하나님의 뜻을 물으세요. 하나님 뜻 앞에 인간의 모든 약속은 다 제로로 돌리는 거죠. 적용입니다. 구정 이후에 온 성도들을 돌아보는 일 만만치는 않을 겁니다. 지금부터 잘 세워서 빈틈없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겠다. 두 번째는 이제 어, 날씨가 추워도 일박 이일 이상은 산에 올라가서 계속해서 기도를 드리자. 자, 기도 제목입니다.
인간적 혹은 인격적 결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뜻 앞에서는 제로를 만들 수 있는 믿음 갖게 하소서. 최후의 결정권을 하나님께 두는 삶 살게 하옵소서. 영적 지도자는 오직 여호와께서 하라는 말씀만 하는 담대함을 갖게 하옵소서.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을 옆에 두지 말고 하나님의 따가운 말씀을 하는 이도 옆에 두게 하소서. 특별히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세우기 위하여 강도의 굴혈 같은 인간적 관계 또는 인격적 관계 다 찢어버리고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세워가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의 진노 속에서도 하루에 한 번 성전에 달려 나올 수 있는 믿음의 열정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뜻 앞에서는 인격적인 약속도 사람 간의 관계성 속에 있어서 한 모든 것도 제로로 만들 수 있는 믿음의 견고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마지막 결정권을 하나님의 뜻 앞에 두는 다윗의 첫 길을 택하는 믿음의 역사만 이 교회 가운데 열매 맺게 하옵소서. 인간적인 관계, 소위 인격적인 관계로 교회에 아픔을 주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게 하는 강도의 굴혈 같은 더러운 영들아, 석천제일교회 가운데서 떠나갈지어다. 오늘도 최종적 선택권, 결정권을 하나님의 뜻에 두는 우리 교회 되게 하옵시고, 사람의 말에 귀를 마음을 빼앗기는 일이 없도록 성도들의 마음을 주장해 주옵소서. 영적 지도자들은 사람 귀에 좋은 말만 행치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입술에 담고 증거하게 하옵소서.
내게 좋은 말 하는 사람은 좋은 사람이고 내게 나쁜 말 하는 사람을 내치는 어리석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이 나를 아프게 하면 아픈 만큼 자숙하고 경성하고 깨어 기도하는 믿음의 응답이 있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의 진노 속에서도 성전을 사모하는 열정이 식지 않아 만민이 기도하는 집을 세우게 하시고 그 어떤 것으로도 기도의 시간과 대치될 수 없음을 깨닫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이 강도의 구렬임을 깨닫고 찍어내며 찢어내는 영적 결단 이루게 하옵소서. 수요일입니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 석천제일교회 가운데 물질의 궁핍함으로 인하여 신음하는 성도들에게 땅의 부요함을 거머쥘 수 있는 영권, 물권, 인권 거머쥐고 승리하여 마음껏 주의 나라를 세워가는 앞잡이 되게 하옵소서. 불의함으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루속히 저 누명에서 벗어나는 은혜도 허락해 주옵소서. 자녀손을 얻기 위하여 기도하는 부부들에게 하늘의 문을 열으셔서 후사를 얻는 축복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경험될 수 있도록 온 교회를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나가 결단의 찬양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형제들아, 위로의 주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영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할렐루야.